큰 거래 사례가 있었잖아요.
네, 지금 성수역 2번 출구에 큰 토지가 거래가 되었고, 프린터기로 유명한 신도리코에서 경매로 취득을 했고 역대 경매 최고가 갱신을 한 사례가 되었고요.
그렇죠. 네. 네네네.
1292평 정도를 2200억에 거래를 해서 단순 토지 평당가로 치면은 1.7억 정도가 되겠지만, 그래도 단순하게 토지 평당가로 거래를 하고 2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거를 취득한 걸로 봤을 때에는 잘 취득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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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 물건이 제가 정말 잘 알고 있는 건이에요.
아,
제가 그 당시에 그게 이제 21명의 공유자분이 있는데 그게 다 가족관계예요. 거기에 지분권자나 결정권자분들도 정말 많이 만나왔고, 제가 실질적으로 거기에 그 대지분권자분하고 거래를 하려다가 계약 직전까지도 갔었거든요.
아,
그래서 거기에 대한 상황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 당시에 제가 try했던 가격은 뭐 1억대 초반이었는데 지금은 결국에는 경매로 나와서 단독 입찰로 이제 낙찰이 된 거죠.
아, 맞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저 좋은 입지가 향후의 가치로 봤을 때 거의 조단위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변할지는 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